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 스마일라식 후기를 가지고 왔는데요. 한 곳과 대략적인 비용, 그리고 제가 스마일라식을 결심하게 된 계기, 그리고 수술 후기, 현재의 시력과 눈 상태까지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열지니.
저는 지금 대전에 거주를 하고 있고요. 그렇기 때문에 가까운 곳에서 수술을 하는 게 저의 첫 번째 목표였어요. 알아보니까 대전에서는 딱 두 군데에서만 스마일라식을 진행을 하고 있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선택한 병원은 그 두 병원 중 한 곳이고요. 가격은 원장 선생님께서 세 분이 계세요. 경력에 따라서 가격이 다르신데 저는 두 번째 원장 선생님께 수술을 받았습니다. 그 이유는 대전에서 스마일라식 경력이 가장 오래되신 분이라고 하셔가지고 그분에게 수술을 받기로 결정을 했습니다. 수술 시간은 제 체감상 양안 모두 다 해서 4분 정도 걸렸던 것 같고요. 기계가 내려와요. 그 기계가 눈에 닿으면 조금 따뜻해지다가 3, 2, 1 하고 수술이 다 끝나요. 그러면 이제 원장 선생님께서 기구 가지고 손으로 이렇게 긁어내시는 걸로 마무리가 되는데 기다란 바늘이 눈 앞에서 자꾸 움직이는 게 보여요. 그래서 그 부분이 너무 무서워서 막 손을 이렇게 움켜쥐고 계속 꾹꾹 참았던 기억이 나요. 밖에서 기다리던 친구가 벌써 끝났냐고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. 그 정도로 되게 빨리 완료가 된 수술이었습니다.
열지니.
원래 제 시력이 마이너스 6 정도였는데 수술하고 딱 나왔을 때 친구의 얼굴 윤곽이 어느 정도 보이는 정도는 시력이 돌아온 것 같더라고요. 딱 나왔는데 너무 괜찮아서 생각보다 통증이 없네 라고 느낀 순간 눈물이 막 나기 시작하더라고요. 그래서 바로 택시 타고 집으로 돌아가서 잠을 자려고 누웠는데 너무 아파서 잠이 자지지가 않더라고요. 계속 눈물만 나오고 그래서 어떻게 시간을 꾸역꾸역 계속 보냈는데 한 2시간 정도 지나고 나니까 앞이 너무 잘 보이고 눈도 이제 통증도 사라져서 바로 친구랑 만나서 산책을 하러 갔어요. 눈부시는 건 어쩔 수가 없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마스크로 얼굴 가리고 산책을 하다가 집으로 돌아와서 치킨도 먹고 그렇게 잤습니다. 다음날 아침에 바로 병원에 검사를 받으러 갔는데 처음 수술 전 시력이 마이너스 6, 그리고 수술을 하고 나서 바로 다음날 아침에 병원에 가서 잰 결과 0.9까지 올랐더라고요. 그때부터 이제 현재는 1.0까지 시력이 오른 상태고 빛번짐이라든지 눈부심 현상이라든지 통증이 있다든지 이런 거는 아직까지 없었어요. 꼭 지켜주셔야 하는 건 한 달 동안 금주를 하는 거예요. 스마일라식은 한 달 동안 시력이 천천히 회복이 되다 보니까 꼭 금주를 지켜주셔야 하는데 저는 술을 굉장히 좋아하는 입장에서 아예 끊기가 어려워서 절대 소주는 안 먹었고 맥주도 500을 시키면 500의 절반 정도만 먹었어요.
그리고 한 2주까지는 술을 아예 먹지 않았고 그 후로부터 맥주를 아주 조금씩만 먹었습니다. 보통 1.2에서 1.5까지 오르는데 저는 시력이 너무 많이 좋지 않았었기 때문에 목표 시력을 1.0으로 잡은 상태였고 저는 그 목표 시력인 1.0까지 다 도달한 상태예요. 아직까지도 꾸준히 인공눈물 넣어주면서 눈 관리를 하고 있고요. 저는 따로 블루 라이트 차단해주는 안경을 구매해서 장시간 컴퓨터를 이용할 때나 공부할 때는 그 안경을 착용하고 있습니다. 이상 제가 한 달 전에 받은 스마일라식 후기였고요. 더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빠르게 답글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안녕.